여기에 이제 히나 선배가 이렇게 앉아있는 거지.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뒤에서 봤을 때 여기에 이렇게 앉아있는 거고 두 명이 이렇게 앉아있는 거고. 그래가지고 당연히 바닥에 앉아있으니까 발이 히나 선배는 모두의 발이 이제 보이는 거 아니야. 갑자기 자기 앞에 있는 발을 이제 내 발, 발을 갑자기 맞는 거임. 아니 그래가지고 왜? 하면서 아니 진짜, 진짜 뜬금없이 갑자기 <laughs> 진짜 뜬금없이 갑자기 내, 내 발에 얼굴을 갖다 대고 이렇게 하길래 뭐야 했는데 오 아니 좋은 냄새 난다 이러는 거야. 아니 그래서 진짜 어이가 없는 거야. 아니 갑자기 말도 없이 맡아놓고 갑자기 향기롭대 향기롭다는 거야. 아니 그러다가 진짜 내가 진짜 경악했던 게 뭐였냐면은 아니 갑자기 양말을 벗겨, 벗겨서 맡을라 했나? 근데 내가 제지하긴 했어요. 내가 맞긴 했어. 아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그렇게 향기롭다 해갖고 해놓고 이제 살짝 양말을 벗겨서 맡을라 했어. 그래서 아마 내가 진짜 당황해가지고 기겁했을걸?
아우 혜동아 참으라니까 뭣 히나라고?
아니 아마 히나 선배 모든 사람의 발냄새를 다 맡은 것 같은데.